할렐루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12월 첫날을 또 이렇게 주일로서 시작할 수 있게 됨을 너무 감사한 마음이 가득하고, 또 이제 또 2024년 한 해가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 한 해 다들 어떻게 보내셨나요? 이렇게 또 올 한 해도 여러 가지가 좀 많이 다사다난했다고 해야 되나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점점 뭔가 분위기가 서로 이렇게 잘 사랑하고 서로 이렇게 힘을 내면서 나가는 또 그런 분위기보다는 이렇게 사랑이 좀 식어져 가고 대화가 없어지고 그리고 갈라치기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서로 이렇게 찢어져 가는, 뭐 예를 들면은 뭐 당과 당 사이라든지 정치판에서, 그리고 뭐 남자와 여자라든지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갈등이 좀 조장이 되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런 가운데서 우리 그리스도인마저도 그런 분위기에 이렇게 물들어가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 마음도 들고, 그리고 더 깨어서 기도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좀 말씀을 듣는, 또 말씀 듣고 우리가 그렇게 깨닫는 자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런데 휘둘리지 않고 우리는 끝까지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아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계속 그 하나님 사랑에 시들지 않고 항상 그 사랑을 주는 자리에 서고 그 어두움을 밝은 빛으로 비추는 자의 모습으로 계속 우리가 살아가야지 세상과 같이 동화되는 삶을 살게 된다면 우리가 감히 어디 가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당당히 그런 그리스도인으로서 나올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 세상에 우리가 드러낼 것은 우리 자신, 또 우리의 모든 것, 우리의 육신의 것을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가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 되시고 오직 높임을 받으실 분이십니다라고 우리가 함께 좀 고백하면서 한 주를 시작하고 또 2024년 마지막 한 달을 함께 잘 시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경배하는데 더 힘을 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을 담아서 예수 우리 왕이여 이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